아니, 공포게임 아니에요. 공포게임 아니야. 공포게임 아니에요. 아, 이거 한글이 없었나? 일어나. 계속해주셈. 미안해. 미스 레톤. I know you old bone are try tired. 뭐 피곤하다고? 이렇게. 아씨, 뭐야. 한글 없으면 에반데? Sorry? 한글이 없는지 아니면 한글 패치를 내가 안 깔아온 건가? 응? Point and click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 한번 클릭해보고, 가위랑 이거랑. 미안해 여러분. <laughs> 도트 감성으로 옛날에 깔아놨는데, 아, 일단은 양초에 불을 켜는 걸로다가, 그러려면은 불을 먼저 붙여야 되니까 시도해보고, 손이 안 닿아. 손이 안 닿으면 의자가 하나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양초에다가 붙일 불이 필요해. 이거랑 짬푸킹을 여기서 왜 생각합니까? 새 안녕. 카트? 그리고 어? 레버? 레버를 한번 당겨주세요. 감옥문이라고? 천이랑 양초를 먼저 켜려면은 손이 안 닿는 거랑, 그 다음에 보통 양초에다 불을 어떻게 하지? Special sauce. 여기, 아! 아! 아, 이거다, 이거다. 그래서, 아! 아. 그 다음에, 잘했죠. 이거 좀 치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이랑 여기 와서 delicious해 보인다고? 말? 어? 이 둘 중에 하나 양옆에 있는 거 토마토 스프야 저게? 뭐 식당 시작하는 거야? 이거를 뭐야? 왁스? 아니면 얘를 여기다가. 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럼 얘를 에반데. 일단 주문을 먼저 받아야 되는 게 아닐까? 네. 뭐야? 주문. 아, 식사를 하고 싶어요. 식사를 하고 싶은데. 아씨, 아까 레시피가 있었던 걸로 봐서는 그거 빨리 빨리 해달라고. 일단 주문을 해보세요. 아, spicy red swordfish를 먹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 많이 넣어서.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저는 Pigeon 라소스 rose를 먹고 싶어요. 그래요. 그 다음에 뭐 이게 뭐야? 뭐 손 아니야 이거? Hand and tongue stew? 알겠습니다. 뭐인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빨리 먹고 싶다. 기다리세요. 자, 손, 오메가3, 그리고 무슨 이렇게 주문을 일단 받았고요. 그 다음에 1 wild cover with special sauce, 1 blue swordfish tail and chili pepper. 근데 여기에 다 있어? 그게? 아, 일단은 이건 얻었어. 얘가 swordfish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근데 그러려면은 무슨 가위로 다 이렇게 잘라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건 아니야? 새는 밖에 있었어요? 기다리세요. 재료 금방 구해옵니다.
아, 자, 까비. 그 다음에 이건 돌릴 수가 없나요? 뭔가 재료가 필요하단 말이지. 뭐야, 딴 데도 있었어? 도구가 필요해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 어? 이렇게 신발을 얻었어요. 그 다음에 이걸 풀어서 밟아. <laughs> 밟아. 자, 새야, 새야. 여기 안으로 <laughs> 들어오렴. 어? 어? 자, 얘가 뭐냐, blue pigeon이거든요. Blue pigeon 아닌가, pigeon? 여기서 1 wild pigeon cover with special sauce. 아! 여러분, 얘를 그냥 여기다가 풍동. 자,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다 가져와서. 자, 근데 이게 누구지? 수염씨? 드세요. 어? 아, 좋아요. 좋습니다. 일단 가위를 얻었고요. 이 가위로다가 죽었어? 이 가위로 요 꼬리를 잘라. 아니, 아님 말고. 그럼 아까 그 있잖아. 그거. 그 배, 그거. 줄. 여기에서 왠지 손을 구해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착! 해서 올라가고, 무슨 이렇게 재료를 내가 뭘 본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니야? 가져갈 수가 없어?
저기 있는 생선들 넣어서 매운탕 끓이면 밥도둑.
아, 됐나? 이렇게 chili pepper를 얻는 거였군요. 그 다음에, 뭐야 이게? 칼을 얻고요? 아, 설마 누구의 남편이었다던데? 아닌가? 잘못 봤나? 팔 좀. 그래, 감옥에 가서 갇혀있는 그 친구를, 레버를 어떻게 들어갈 수 없나? 아, 물고기부터? 아, 칼로 생선꼬리를? 그 상어? 기다리세요. 재료 조달 중입니다. 자, 이걸로다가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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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어? <laughs> 자, Swordfish tail하고 그 다음 chili pepper, special sauce. 이 special sauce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먼저 이걸 먼저 넣고요. 아, 아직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한 건가? 아, 칠리를 먼저 뿌리라고? 아, 아하, 아하. 오케이, 좋아요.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얘죠? 아이, 기다리세요. 아직 토막을 못해서 그래요. 자, 맛나게 드세요. 뭐야, 위에 있는 문어가 먹는 거였어? 자, 일단 혀를 챙기고요. 감옥 열쇠를 챙기고요.
자, 문을 열어서, 어? 와, 팔을 얻었습니다. 외본 아직인가? 그래, 뼈만 있어도 괜찮은 건가? 여기 살이 붙어있, 아, 설마 얘를, 아니요, 그건 아니었어. 아,
셋이 먹다 둘이 죽어도 모를 그 맛. 새봄식당에 어서오세요.
어떻게 합치는 거지? 아, 밀가루 반죽에 뼈를! 근데 이거 양초 아니야? 여기다 왁스를 넣어서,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걸 넣고, 사람 손인 척. 아, special sauce. 가서 영어인데 어떻게 해서 어떻게 됐다? 드세요. 맛나게 드세요. 당신 친구의 혀로 만든. 됐나? Well done, Miss 엠레톤. I don't think our customers have any complaints, do they? Great. 아, 상자? 어? Old man? 그는 이제 더 이상 배고프지 않아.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는 거지? 어, 아니요, 아니요. 계속 할래. 아, 시체를 정리해야 돼요? 잠깐만. 아, 이제 그걸, 어, 뭐야? 설마. 아, 여기에 그래서 이게 있었던 거야? 아, 식재료 보충하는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무서운, 무서운 거였네.
토마토 소스라며요! 토마토 소스라며! 아, 힐링게임 아니었어. 얘는 뭐야? 웬 유령이지? 남편인가? 아니면 저 사람들한테 복수해준 건가? 아, 맞네. 남편이네. 한을 풀어줬나봐. <gasps> 맞네, 맞네. 아이고. 뭐야. 할머니 다리가 그래서 없는 거였어? 둘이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쟤네 해적들이 쳐들어와가지고 할머니 다리 잘라서 먹고 남편 죽였나봐요. 할머니는 그래서 복수한 건가 봐. 이제 할아버지 가야 될 시간이라고 그런 것 같은데. 성불. 성불. <laughs> 아, 너무 빨리 끝났어, 근데. <laughs> 몇 시야?
사랑이 꽃피는 복수식당 연애. 소스 맛집이야 여기.
5시 안 됐어요? 저런. 2, 3부 뭐 이리 빨리 끝나냐고? 정말 게임이 없어서 그래요. 정말 게임이 없어서 그래요.
<laughs> 뭐야, 이 새는 불쌍한데? 피존실 힘내요. 많은 게임을 만들 거니까 PDF artbook DLC도 있다. Thank you for your 뭐야, generosity. 당신은 불쌍한 새인데 많은 지원을 부탁한다고. 근데 역시 도트가 진리다. 모든 것은 순종이다. 3D 멀미 없지. 보기에도 이쁘지. 끝인가? 아, 진짜 짧네.